큰 지식 없이도 나도 할 수 있는 지나의 셀프 인테리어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나입니다. 제 영상 시청에 감사드립니다. 지난번 올린 좁은 공간 오픈 옷장 영상을 보시고 연락을 주셨어요. 어렵지 않아서 직접 해보려 하셨는데 이 에어컨 모터가 걸리고 들어오면서 보이는 이쪽 측면을 좀 깔끔하게 가렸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해주셨네요. 그래서 일단 모터를 가리기 위해서 위로 선반을 두 개 설치하는데 윗선반을 에어컨과 같은 폭으로 해야 깔끔해요. 아래로는 수납과 모터 가림 용도로 1.8m 선반을 달 거예요. 측면은 이 재활용품을 사용할 거예요. 원래 침대 가리개 용도라는데 이사하시면서 처분할까 하시던 건데 이번에 이 옷장 측면 가리개로 사용하면 아주 잘 어울리겠어요. 폭도 40cm 정도로 많이 튀어나오지 않아서 들어오면서 답답하지도 않고요.
구독에 감사드립니다.
다음 이 측판을 벽에 위아래로 고정을 해주면 돼요. 좌측 측판은 좀 쉬워요. 벽과 선반 사이에 끼우고 글루건이나 실리콘으로 둘레를 마감해주면 돼요. 아래쪽의 빈 공간에는 낮은 수납 서랍을 놓아서 접는 옷 등을 충분히 넣어둘 수가 있어서 아주 편해요. 에어컨 모터는 이렇게 간단히 박스로 가릴 수 있고 액자로도 커버가 되죠.
위쪽 선반에는 가능하면 박스 등을 이용해서 수납하면 깔끔해요. 그런데 여름에 에어컨을 쓸 때는 에어컨 바람 때문에 가림막이 넘어질 수 있으니까 측판 가리개에 사용한 이 기역자 철물을 이용해서 박스 앞에 지지를 해주면 이 박스가 넘어지지 않고 고정이 돼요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.8m의 공간이지만 위로 선반이 2개, 아래 추가로 서랍장 등을 놓아서 이렇게 충분한 양의 수납을 할 수가 있어서 아주 실속 있는 오픈형 옷장인 거죠. 그리고 무엇보다도 쓸모없게 된 가리개를 재활용해서 멋스런 옷장의 칸막이로 재탄생됐다는 데 의의가 있습니다. 여러분 편안한 시간 보내시고요. 구독도 잊지 마시고 꾹 눌러주세요. 또 만나요. 시청과 구독 지원에 감사드립니다.